이번에 방문한 곳은 혁신과 기술로 해양 운영의 안전과 효율을 책임지고 있는 해양 안전 시스템 전문 기업입니다. 주식회사 조타코 대표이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국제보트쇼를 매년 방문했지만 처음 마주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시청자분들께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조타코 대표이사 황대철입니다. 조타코는 기존의 요트와 보트 그리고 마리나의 계류 시스템에 AI 딥러닝 기술을 적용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해양 레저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기술 기반의 스타트업입니다. 현재 요트와 보트, 마리나 시장이 고급 레저 산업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더욱 안전하고 그리고 스마트한 기술이 요구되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저희 조타코는 AI 기반 해양 예측 기술과 스마트 계류 시스템을 융합을 해서 사용자들이 보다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RSRM은 보통 요트와 보트 그리고 마리나의 해양 구조물의 계류 로프를 원격으로 해제를 하고 자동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수동 방식에서 벗어나서 전자제어 기술을 통해서 버튼 하나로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세계 최초로 이 제품은 단순히 로프를 걸고 푸는 장비가 아니라 장단기 메모리의 알고리즘을 통해 가지고 파도의 해양 예측 기술이 접목되어 있는 그런 스마트한 계류 시스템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0분 뒤에, 20분 뒤에, 30분 뒤에 어떤 기상 악화나 파도가 몰려올지 미리 예측을 하는 이런 기술들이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프의 인장력을 실시간으로 감지를 하고 장력이 어느 수준에 도달을 했을 때 경고 알림을 통해서 사전에 사람들이 조치를 가능하도록 지금 만들었고, 여기에 이 로프가 터지는 부분에 대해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안전한 정박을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상당히 스마트하고 진짜 안전을 보장해주는 시스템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실제로 로프 안전 해제 관리 시스템이 사용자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네, 보통 이 저희 제품은 스마트한 계류 관리 그리고 긴급 상황 대응과 정박의 자동화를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요트나 보트가 정박을 할 때, 그리고 기상 변화나 파도의 영향을 예측을 해서 로프의 인장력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로프가 터짐을 방지할 수 있도록 사전 알람을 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뭐 긴급 상황 대응에서도 갑작스러운 뭐 돌풍이나 갑작스러운 그런 기상 변화가 감지가 되면 필요시에 계류 로프를 자동으로 해제를 하고 선박을 안전하게 이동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출항과 그 정박의 자동화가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저 집에서도 폰으로 정박이 비싼 요트와 이제 마리나에 있는 이제 정박되어 있는 요트들이 잘 정박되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버튼 하나로 로프를 풀어서 안전하게 배가 뭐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유인할 수 있는 그런 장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도입을 추천하는 업종이나 혹은 분야가 있다면 어떤 곳이 있을까요?
네, 지금 RSRM은 이제 프리미엄 요트 그리고 보트 마리나 운영사 그리고 해양 레저 스포츠 관련 업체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뭐 항구, 항만, 그리고 해양 플랜트, 대형 선박, 고부가가치선에는 필수적으로 이 제품이 설치되어야 하는 장비이고요. 그리고 육상에서도 최근에 건설에서 샤클 대용으로 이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라는 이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급 레저 시장에서는 더욱 스마트하고 안전한 선박 기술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마리나나 요트 그리고 운영사는 무인 운영이 가능한 스마트 계류 시스템을 통해서 인력 비용 절감을 할 수 있고 운영 효율성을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올해 국내 혹은 해외 사업 추진 계획이나 목표는 어떻게 되실까요?
올해 조타코는 국내 마리나와 요트 클럽과 이제 협력을 해서 기술을 실증을 하고 그리고 프리미엄 요트 계류 시스템으로 자리 잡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제 계류 시스템에 대한 새로운 이제 기준을 만들어 나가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이고, RSRM에 대한 이 단어는 저희 회사가 처음 뭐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내용이고, 이 RSRM이 세계적으로 앞으로 이제 무궁무진하게 팔려 나갈 수 있도록 지금 열심히 연구 개발과 상용화에 매진을 하는 게 이제 저희 회사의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조타코에 관심을 갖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조타코는 프리미엄 요트와 보트 산업을 위해서 차세대 스마트한 계류 시스템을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AI 기반 예측 기술을 통해서 더 안전하고 편리한 요트 정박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타코는 글로벌 해양 레저 시장에서 인정받는 브랜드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조타코와 부스 투어 함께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조타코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